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오징어 게임 엠미상입니다. 9월 12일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제74회 엠미상 시상식에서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배우 이정재와 황동혁 감독이 미국 방송계 최고 권위의 에미상 남우주연상과 감독상을 받았습니다. 배우 이정재는 에미상 개최 이래 첫 한국인 남우주연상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이정재는 수상 소감으로 넷플릭스 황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대한민국에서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과 친구, 가족, 소중한 팬들과 기쁨을 나누겠다고 말했습니다. 황 감독은 나에게 역사를 만들었다고 하지만 우리 모두 함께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역사상 영어가 아닌 드라마가 받은 첫 에미상이었습니다. 남우조연상 후보에 오른 배우 오영수와 박해수, 여우조연상 후보에 오른 정호연도 레드카펫에 섰지만 수상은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징어 게임은 끝이 아닙니다. 황 감독은 두 번째 시즌으로 돌아오겠다며 말하며 이것이 마지막 에미상 트로피가 아니길 바란다고 기대를 합니다. 오징어 게임이 에미상을 받은 게 미래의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징어 게임 두 번째 시즌이 기대됩니까? 왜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에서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하나요? 감사합니다.